예, 우리 오늘은 시편 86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 부모를 향한 자식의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자식을 부모가 엄청 사랑하지만 또 부모를 자식들도 엄청 사랑하는 것 같아요. 부모가 아무리 화를 내고 때로는 혼내고 때로는 실수하더라도 자식들은 부모를 엄청 좋아하죠. 자식들은 엄마 아빠 없으면 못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특별히 어린아이들 그렇죠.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 인정받으려고, 엄마 아빠에게 사랑받으려고 온갖 재롱을 떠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부모를 향한 자식의 사랑도 참 귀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찌 보면 죽을 때까지 부모님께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서 구애하는 것이 아이들의 모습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편 86편에서 다윗의 마음이 바로 이런 자식의 마음 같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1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해요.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라고 말하죠. 시편에서 시인들은 종종 자신이 가난하고 궁핍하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구합니다. 여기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라는 것이 물질적으로 가난하다라는 표현일 수도 있지만 꼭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었잖아요, 다윗은. 그가 무엇이 부족하다고 가난하고 궁핍하다고 했을까요? 시편 86편에서 다윗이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다라고 표현했을 때의 이 의미는 자신에게 무언가 너무 필요한 것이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나 너무 필요한 게 있는데요. 이게 없어서 나 너무 힘들어요. 그게 가난하고 궁핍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러면서 그는 2절에서 저 경건하게 살았어요 라고 표현합니다. 나는 경건합니다 라고 표현하죠. 근데 이게 나는 정말 경건하게 살았고 나는 잘못한 게 없어요, 나 올바르게 살았어요 라는 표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이 여기에서 자신이 경건하다라고 표현했을 때의 히브리어 단어는 하시드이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의 변함이 없는 사랑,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그 사랑을 헤세드라고 말하는데요. 그 헤세드에서 파생되어 나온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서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합니다. 이게 나는 경건하오니라는 표현인 거죠. 나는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나 하나님을 항상 바라보고 있어요 라는 표현이 이 나는 경건하오니라는 표현이죠. 비록 부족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시선은 나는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항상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있어요 라는 표현이 나는 경건하오니 인 거죠.
엄마 아빠를 바라보면서 아이들이 항상 엄마 아빠에게 시선을 떼지 않는 것처럼, 엄마 아빠가 없으면 불안해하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 없으면 나는 불안합니다 라는 표현이 나는 경건합니다 라는 표현이죠. 이 시편 86편의 1절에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라는 표현과 2절에서 나는 경건하오니 라는 표현은 사실 같은 표현이죠. 나 하나님 없으면 안 돼요. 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어린아이들을 키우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은 저 아이들이 참 해맑게 자라고 있지만 만약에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사라져버리면, 아빠가 없어지면 저 아이들은 한순간에 고아와 거지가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아빠 엄마가 없는 아이들의 삶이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바로 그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 없으면 우리는 고아와 과부와 같은, 아니, 고아와 거지와 같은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제가 아이들을 손을 잡고 마트에 가서 이렇게 걷다 보면요. 아이들이 신기한 물건 또 자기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보면 거기로 가고 싶어서 아빠 손 뿌리치려고 해요. 아빠가 손 꼭 잡고 있어도 아빠 손을 어떻게 해서든 빼서 거길로 가려고 하죠. 근데 저는 절대로 아이들 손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아이들 잃어버릴까 봐 걱정이 되니까요. 근데 때로는 손을 또 놓아줄 때도 있죠. 손을 놓아줘서 한번 보고 와라 라고 할 수 있지만 저는 아이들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아이들을 잃어버릴까 봐요. 근데 바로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일 거예요. 그게 바로 헤세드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잃어버릴까 봐 우리를 향해서 시선을 떼지 않으시고 우리를 항상 바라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게 바로 헤세드이죠. 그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인 거죠. 근데 아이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잠시 장난감과 신기한 물건이 눈에 들어와서 거길 향해서 달려가더라도 아빠가 있나 없나, 엄마가 있나 없나 계속 두리번거리면서 찾습니다. 혹시라도 아빠 엄마가 보이지 않으면 나라를 잃은 것처럼 울부짖는 것이 바로 이 아이들이죠. 그 아빠를 찾고 있는, 그 아빠 엄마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아빠 엄마를 찾고 있는 이 아이들의 마음이 시편 86편에서 다윗이 고백하는 이 하시드, 나는 경건하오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라는 표현입니다. 어린아이가 아빠를 잃어버리면 가난하고 궁핍해지는 것처럼 하나님이 없으면 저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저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 이 시편 86편에서 다윗의 고백인 거죠. 그러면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 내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죠. 내 주 하나님이여, 이렇게 고백해요. 이것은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에요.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죠 라는 표현이죠. 아이들이 아빠를 바라보면서 아빠, 아빠 내 아빠죠. 아빠 내 아빠 맞죠? 라고 아빠 손 꼭 붙잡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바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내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든든한 고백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거 말이죠.
그러면서 다윗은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해요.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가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 같은 일도 없나이다. 세상에 우리 하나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죠. 어린아이들이 세상에서 우리 아빠가 최고예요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지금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하나님 같은 분은 없어요. 하나님 최고예요 라고 고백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다윗의 신앙이었고요. 저 여러분의 신앙이 되어야 하겠죠. 그러면서 다윗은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고백합니다. 특별히 17절에서 다윗은 은총의 표적을 구하죠. 은총의 표적. 내가 은총을 받은 자라는 그 표적을 드러내 주십시오. 이 임마누엘의 표적을 드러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이심을 보여주십시오 라는 거죠. 이 은총의 표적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내적인 확신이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라는 내 스스로의 확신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제 하나님 맞죠? 라는 그 믿음 말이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것을 내적으로 확신해요. 하나님 내 하나님이시구나. 그런 사람은 두렵지가 않죠. 또 하나의 이 은총의 표적은 외적인 표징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드러나는 표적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구해요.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부끄럽게 되게 하여 주십시오라는 거죠. 성도에게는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이 은총의 표적이 꼭 필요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라는 이 내적인 확신과 이 외적인 표징을 가지고 살아가면 세상이 두렵지가 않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푸신 자인데요. 무엇이 두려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는데요. 내게 부족함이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에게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어린아이가 겸손하게 부모가 없으면 자신은 가난하고 궁핍한 것을 알며 부모에게 매달리듯이, 그렇게 우리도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이를 깨닫는 것이 은혜예요. 이것이 지금 시편 86편에서 다윗이 고백하는 거죠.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나는 경건하오니, 나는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오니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거죠. 하나님, 내게 은총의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심을 제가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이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요, 하나님 없이는 저 못 살아요 라고 고백하면서요, 하나님의 은총의 표적을 구하며 그 은총의 표적을 누리면서 우리의 은총의 표적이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